안녕하세요. 순천 YJLED입니다. 오늘은 더뉴카니발 리무진 차량이고요. 오늘 작업 내용은 에쿠스 기어봉하고 N단 중립상태 도어락 해제 모듈 두 가지를 작업을 했습니다.
주행 녹화를 시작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어, 에쿠스 기어봉과 도어락 해제 모듈 동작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에쿠스 기어봉은 처음에 시동을 걸게 되면 어, 보신 것처럼 세레머니 기능이 있고요. 어, 기본적으로 버튼이 P 버튼과 언락 버튼 두 개를 이제 별도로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P 버튼은 보시면 비상등하고 연결되어 있고요.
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한 번이 달성하였습니다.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어, 대부분이 많이 사용하는 언락 같은 경우는 이제 크락션을 많이 사용하지만, 이 차량은 오늘 언락 버튼을 around view를 실행하는 어, 버튼으로 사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화면이 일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네, 주행하실 때 언제든지 언락 버튼을 가지고 around view 실행하는 어, 스위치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쿠스 기어봉 같은 경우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현재 상태에서 후진이 들어가면은 자동으로 비상등이 켜집니다. 네, 보시면 다시 자, 비상등이 켜지죠. 그리고 도어락 해제 모듈은 현재 드라이브 상태에서 만약에 주행 중이자 도어 락이 잠겼다고 생각하시면 그 상태에서 보시면 네, 중립을 넣으면 자동으로 해제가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드라이브 상태고 만약에 도어 락이 해제되어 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중립만 넣으시면 해제가 됩니다. 그러면 그 상황에서 요 크루즈 버튼 보이시죠? 크루즈가 실행이 안 될 때 사용하셔야 됩니다. 실행될 때는 동작을 하지를 않고요. 이 상태에서 플러스 플러스를 누르시게 되면 조수석 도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누르시게 되면 운전석 쪽을 슬라이딩 도어를 열 수 있는 스위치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다시 닫는 거는 위로, 그 다음에 아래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듈 같은 경우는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슬라이딩 도어가 열릴 때는 자동으로 이렇게 동작을 하게 됩니다. 비상등이 들어옵니다.
네, 문이 닫혔고요. 에쿠스기어봉은 항상 눌러서 파킹 들어가고, 마지막으로 시동을 끌 때 또 세레머니. 네, 감사합니다. 혹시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순천 YJLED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